목요일, 여기 지금 목요일이거든요, 미국은. 개인적으로 목요일이 제가 조금, 어, 좀 쉴 수 있는 여유로운 날인데 하루 종일 너무 막 정신을 못 차리겠을 만큼 늘어지더라고요, 하루 종일. 여러분, 도테라 코리아에서 진행 중인 보고 프로모션 첫날 스피어민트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라임 그리고 오렌지 되겠습니다. 조합이 굉장히 신선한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 딱 그 이름만 들었을 때. 오늘 제가 요걸로 세 가지, 이 세 가지 오일로 해서 물 마시는 거를 릴스로 해서 공유를 했는데 굉장히 상큼하고 좋더라고요. 디퓨저에 틀었을 때도 그렇고. 잠시만요. 다 스피어민트 하나씩은 집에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저도 좀 그런 편이긴 한데 저희 회원님 중에 한 분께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함, 하셨어요. 스피어민트가 좋은 건 알겠는데 어디다가 사용을 해야 할지 조금 난감하다는 말씀을 몇 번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페퍼민트랑 겹치는 오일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게 소화기 시스템, 속 메스꺼움, 그 다음 멀미 요런 거에 스피어민트가 많이 언급이 됩니다. 여러분. 베지 캡슐에다가 넣어서 복용을 하셔도 좋고 평상시 에센셜 오일을 복용하는 거랑 복용이 안 되는 거를 어떻게 구분을 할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요렇게 라벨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은 이 라벨이 따로 표시가 되어 있진 않고 천연 향료라고, 천연 향료? 향료라고 표시가 돼 있는 제품들은 어, 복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upplement fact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복용이 안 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ingredient라고 재료 이렇게 해가지고 표시가 어, 되는데 그걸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복용이 가능한 거, 복용, 복용이 안 되는 거, 그걸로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평상시 뭐 소화기 지원이나 그 다음에 속 메스꺼움 이런 것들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베지 캡슐에다가 넣어서 복용을 하셔도 좋고, 어, 한, 한두 방울을 이렇게 떨어뜨려서 코코넛 오일이랑 살짝 희석해서 쓰셔도 좋고, 아니면 요, 요 원액을 배 부분에다가, 소화 안 되는 배 부분에다가 발라주셔도 좋고요. 뭐 장기간 장거리 여행을 한다, 아니면 멀미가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향 맡고 내쉬고를 반복을 하시면서 이 목 뒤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셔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차량 디퓨, 디퓨저에 넣어서 어, 쓰셔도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 식사하시고 뭐 양치를 바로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종종. 그럴 때 또한 물에다 타서 한 방울 다 떨어뜨려서 가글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이런, 어, 시-, 스프레이 병에다가 넣어서 페퍼민트나 뭐 레몬, 그 다음에 스피어민트, 아니면 오늘 지금 이 보고 프로모션에 나온 오렌지, 라임, 스피어민트 이 세 가지 오일을 증류물에다가 타가지고 칙칙 뿌리고 다녀도 괜찮고요. 특히 요즘 같은 데는 마스크 쓰니까 아무래도 또 좀 더 불쾌한 느낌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방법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스피어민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페퍼민트도 그렇지만 호흡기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오일 중에 하나예요. 기관지염이나 호흡기 이슈가 있으신 분들 직접적으로 이 부분에다가 도포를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방향을 같이 해주셔도 좋은데, 스피어민트 보통 이렇게 어, 초록색 또는 파란색, 초록색 이런 어, 색을 가진 오일들이, 오일들이 호흡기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데, 시트러스 계열 오일들이랑 같이 디퓨저에 넣고 방향을 해주셔도 굉장히 fresh한 그런 어, 아로마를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퍼민트랑 굉장히 비슷하지만 좀 더 어, 약한, 페퍼민트보다는 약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평상시 피부에서 뭐 상처나 여드름 같은 이슈가 있으신 분들 또한 스피어민트를 사용을 하시면 좋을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워낙 도움되는 오일들이 많기 때문에 스피어민트를 활용을 잘 안 하게 되, 되긴 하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쿨링, 이렇게 열, 열감을 좀 내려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 부분에서 활용을 하셔도 좋고, 스트레스 이런 거, 그리고 어, 두통이나 편두통 있으신 분들 또한 페퍼민트가 좀 강한 오일이잖아요. 그래서 스피, 스피어민트 오일을 이렇게 해서 관자놀이에도 바르고 텐션이 있는 목 부분이나 이런 데다가 같이, 같이 도포를 해주셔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라이브 진행할 때 목 이 부분에다가 에센셜 오일 되게 많이 바르고 시작을 했잖아요. 그게 라벤더랑 스피어민트인데, 자신감 있는 스피치를 원할 때, 뭔가 남들 앞에서 이야기를 할 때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거나 이렇게 좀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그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 스피어민트를 적극적으로 맡고 발라주시고 하면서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Sandalwood 감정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할 뻔했네요. <laughs> 요 자신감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목구멍 있는 부분에다가 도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어, 스피어민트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따라오는 오렌지 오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렌지 오일 많이 활용하시나요, 여러분들? 어떠신지 좀 알려주세요. 시트러스 계열 오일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렌지 오일은 많이 활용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순번을 굳이 따지자면 레몬, 자몽, 그 다음에 버가못은 향으로 많이 맡고, 그 다음에 한 오렌지 한 사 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라임이랑 오렌지는 개인적으로 많이 쓰는 그런 시트러스 계열 오일은 아닌데, 어, sandalwood랑 같이 diffusing을 많이 하, 오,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오렌지가 diffusing하기 되게 좋은 오일이잖아요. 그리고 저렴한 오일이다 보니까 부담 없이 막 쓸 수 있는 그것도 좀 있고, 여러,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오렌지 오일이 대표적인 어, 리모넨을 많이 포함을 하고 있는데, 그 리모넨이 가진 특성 중에 하나가 기분을 증진, 상승시켜주는, uplifting 시켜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오렌지도 대표적인 그 uplifting 시켜주는 오일 중에 하나인데, 이 uplifting, 마음이나 뭐 이런 우리 감정 상태를 끌어올려줌과 동시에 수면에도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시트러스 계열 오일들입니다. 그 중에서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뭐 수면, 숙면뿐만 아니라 평상시 불면증에, 불면증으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활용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팬데믹이 지금 지속이 된 지 벌써 몇 년 됐잖아요, 여러분. 한 삼 년 되나요? 이천, 이천, 어, 이 년 넘었, 이 년 넘은 것 같고 삼 년째가 이제 돼가나? 언제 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팬데믹 시작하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수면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고 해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멘탈적으로 많이 약해지는 부분도 있고, 인간 간의 그런, 어, social, socializing 이런 게 줄다 보니까 불면증 같은 것들이 예전에 그 코로나 전보다 굉장히 많이 증가됐다는 그런 그 연구 결과가 있는데, 평상시 수면하기 어려우신 분들, 불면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오렌지 오일을 같이 여러분들의 그 밤 루틴에 더해서 활용을 하셔도 좋고, 그 다음에 그와 또 이제 반대로 한 두세 시쯤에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에너지 내기가 영 쉽지 않을 때, 어, 그럴 때 또한 페퍼민트랑 같이 방향을 하셔도 기분 증진, 상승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평상시 속쓰림을 경험하시는 분들 물에 타서 드셔도 좋고요. 그 다음 이 장 활동이 좀 느리신 분들 있잖아요. 안 되는 건 아닌데 굉장히 좀 속도가 느리신 분들, 그런 분들 또한 복용 또는 배에다가 직접적으로 도포를 해주셔도 좋고, 평상시 우울증이나 공포감, 불안감, 짜증, 뭐 이런 불면 다 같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감정 상태인데, 그런 부분에도 오렌지 오일이 굉장히 많이, 어, 언급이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떨어질 때, 에너지 결핍, 창조성, 생산성 등의 이런 효, 효율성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저하된 느낌이 들 때, 그럴 때, 그 다음에 집중을 원하실 때 같이 diffusing을 하시거나 물에 타서 드셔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목욕하실 때 또한 오렌지 오일을 한두 방울, 많이는 말고 한두 방울을 같이 다른, 어, 뭐 페퍼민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라벤더 같은 오일, 진정의 특성을 가진 그런 오일이랑 같이 딥 목욕할 때 쓰셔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감정적으로 오렌지는 축복이라는 그런 뜻을 가진 오일이에요.
도테라에서 판매되는 그 오일 중에서 거의 뭐 넘버원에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오일이면서 약간 축복, 그 다음에 창조성, 관대함, 기쁨, 그리고 어, spontaneous를 한국말로 어떻게 설명을 하지? 즉, 즉 계획 없이 이렇게 계획 없이 즉흥적인 거, 그런 감정 상태를 어, 긍정적인 감정 상태를 불러일으킬 때 오렌지 오일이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낙담하거나 평상시 낙담, 뭔가를 모으는, 뭐 그게 생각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물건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에너지 저하 시 너무 심각하게 그런 상황이 아닌데도 괜히 심각한 상황에 있는 그런 어, 시츄에이션, 그런 것들의 부정적인 감정 상태가 있을 때 또한 오렌지 오일을 방향을 하시거나 어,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이 한 감정적으로 사용을 할 경우에 한두 방울, 한 방울에서 세 방울까지 천골 차크라에다가 찍어서 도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이 시트러스 계열 오일이기 때문에 이런 피부에다가 도포하고 나서 직접적인 햇빛 노출은 꼭 피해 주시는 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오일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오렌지 오일 많이 쓰진 않는데 향수 blend 쓸 때, 특히 그런 엄마들한테 샘플 보낼 때 어, 해피 블렌드라고 해서 제가 많이 보내는 블렌드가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는 게 Elevation, Balance, Elevation, Citrus Bliss, 그리고 오렌지 또는 뭐 copaiba 요 정도를 같이 넣어서 보냈는데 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그 blend, Happy Blend를 보냈을 때 별로 안 좋다고 했던 분들은 한 번도 못 봤던 것 같아요. 다들 너무너무 좋다고 그, 그 안에 들어간 오일들이 뭐냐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그만큼 굉장히 그 uplifting 시켜주는데, 그리고 또 엄마로서의 뭔가 이렇게 무기력함도 많이 느끼잖아요. 가정적으로 살다 보면 그런 감정들을 조금 타파하는데 도움이 되는 어, 오일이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과일 씻을 때 또한 저는 레몬 오일도 많이 활용을 하지만 레몬이 제 개인적으로 뭔가 그 과일에 묻은 이물질이나 나쁜 뭐 농약이나 뭐 이런 것들을 제거해 주는데 도움이 된다면 오렌지는 약간 풍미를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렌지랑 레몬 오일을 과일 씻을 때, 특히 그 딸기 베리류 씻을 때 많이 쓰거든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몇 방울씩 넣, 넣나요? 그 보통 얼마나 강한 블렌드를 원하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십 밀리리터 roll-on 기준에다가 한 열 방, 여덟 방울에서 열 방울씩 넣어요. 각각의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니면은 좀 작은 사이즈에다 한다면 오, 오 밀리리터 사이즈에다 한다면 한 네 방울씩, 세네 방울씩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어, 라임 오일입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많이 쓰진 않는 오일인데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라임 오일 이상하게, 근데 저희 그 회원님들 보면 제가 많이 안 쓰는 이런 citrus 계열 오일들을 술 마실 때 어, 많이 담, 같이 섞어서 많이 쓰시더라고요. 되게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해본 적은 없는데 아무튼 라임 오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유일하게 라임 오일 많이 쓸 때가 있습니다. 겨울철에 아이들 그 호흡기 blend 만들 때, 기침이나 뭐 이런 호흡기 blend 만들 때 라임을 꼭 쓰는 편이에요. 보통 뭐 이지에어 라임, 그 다음에 뭐 Siberian fir 이런 호흡기에 도움되는 frankincense 이런 거 해가지고 호흡기 지원을 위해서 항상 빠지지 않고 <laughs> 쓰는 게 그 citrus 계열 중에서 유일한 어, 라임 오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딱 생각이 났는데 라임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 호흡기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림프, 림프절 클렌징이나 뭐 이런 어, 간 클렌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평상시 그 스트레스나 피로로 인해서 올 수 있는 목 따끔거림, 목구멍 따끔거림 이런 거 경험 많이 하잖아요. 인후염, 편도염 이런 거. 그런 증상이 왔을 때 또한 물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따뜻하게 어, 차처럼 드셔도 좋고, 아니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호흡기에 도움되는 그 blend 있잖아요. 그거를 같이 여기다가 그리고 이 부분에다 같이 도포를 해주셔도 좋고, 평상시 소화가, 소화기 이슈가 있으신 분들 또한 요 라임 오일을 같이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염증, 그다음 통증 이런 부분에도 많이 언급이 됩니다. 복용도 좋지만 같이 도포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대표적인 항염, 항박테리아, 항산화, 디톡스, 항균, 강장 등의 특성을 가진 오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그 citrus 계열들의, 계열의 오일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특성 중에 하나가 바로 항산화 지원입니다. 아주 아주 많은 그 항산화 지원에, 항산화가 될 수는 없지만 항산화 생산을 위한 그 지원을 도와준다고 보시면 돼요. 뭐 blend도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고, 저희 그 커뮤니티에서 옛날에 제가 공유를 한두 번 정도 했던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쓰시는 그 roll-on에다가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지금 레몬수에다가 타 드시는 것처럼 매일 마시는 물에다가 더해서 활용을 하셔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 클렌징에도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오일들이잖아요. citrus 계열 자체가. 그렇게 활용을 하셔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이 라임 오일 같은 경우에는 감정적으로 봤을 때 재생, energizing, 정화 이런 뜻을 가진 오일로서 우리 삶의 그런 기쁨을 가져다주는 어, 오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라임 오일을 이제 복용을 했을 때 뭐 베지 캡슐에다가 넣어서 복용을 하거나 물에다가 떨어뜨려서 복용을 함으로 인해서 클렌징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고, 그리고 피부 정화에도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공기 정화에도 탁월한 능력을 어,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상시 그 용기, 그 다음 결단력, 용기, 결단력, 그 다음에 어, 감정적으로 정직한 그런 긍정적인 어, 감정 상태, 그 다음 감사함, 활력 이런 것들을 불러일으키는 오일이고, 부정적인 그 감정에서 무관심, 낙담, 슬픔, 그리고 삶의 의, 의지 상실, 요런 것들, 그리고 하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 요럴 때 라임 오일을 여러분 적, 적극적으로 쓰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 지금 가장 필요한 오일이 아닌가 싶어요. 어, 라임 반향 너무 좋아요? 오, 좋네. 나도 많이 해야겠어요. 그쵸, 라임청 만들 때. 맞아, 청 만들 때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여러분, 오일이 되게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뭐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디퓨저를 블렌드를 할 때 보통 반복되는 것들을 많이 합니다. 매일 했던 블렌드를 많이 하는데, 어, 좀 뭐, 뭔가 하다 보면, 하다 보면은 지루한 느낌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가진 그런 오일들을 한 두세 개씩, 지금 뭐 한 오일이 한 삼십 개 내 앞에 있다고 쳐요. 그러면은 거기서 그래도 오늘 이거를 하고 싶은 느낌이 드는, 아니면 이렇게 손이 먼저 가는 오일들이 한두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한두 개를 잡, 코앞에 이렇게 향을 돌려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느낌이 날 거 아니에요. 좋은지 안 좋은지. 근데 별로야. 그러면은 다른 오일을 또 하나 열어서 코를 이 주위에서 돌려보세요. 지금 제가 라임이랑 오렌지를 하고 있는데 요 두 가지도 좋긴 한데 뭔가 이 시-, 스피어민트를 함으로 인해서 좀 더 강력한, 강렬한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내 지금 현재의 감정 상태에 충실한 상태에서 에센셜 오일을 골라서 방향을 할 수 있는, 어, 디퓨저에 넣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어, 그렇게 활용하시는 것도 맨날 똑같은 거를 좀 탈피하는, 좀 덜 지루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스피어민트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어, 라임 오일, 그 다음에 오렌지 보고데이 첫날 프로모션이고요. 모두 득템하시면 좋겠고요. 평상시 요 세 가지 오일 잘 쓰는 조합은 아닌데 오늘 기회에 어, 디퓨저에 넣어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많이 쓰시면 좋겠고, 라임 오일로 여러분들의 그 생활의 활력 이런 것들을 좀 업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주말 푹 쉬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한국 시간으로 월요일, 미국은 일요일인데 밤에, 어, 그날의 라이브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 어제 프로모션 얘기하려고 켜서, 어, 남편 흉만 보다가 끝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사랑해요. 어, 아주 아주 많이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또 뵐게요, 여러분. 바이!